남주사의 파트너를 찾아라. 워스를 기대하듯 그 이하의 공개오디션 지금 시작! 갑니다. 더 정도 되니까 이 정도 하는 건데, 오늘 몇 분이 춤신, 추망, 반전녀 오! 우 이게 바로 섹 도시 발아니아니 이게 바로 섹시 도발 천지 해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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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안 아, 내가 원조 연기파 일단 오디션에 참가를 했으니까 제 닉네임처럼 연기가 좀 돼야지 남사의 파트너가 될수 있지 않겠습니까? 음. 내가 너무 청량하고 이도 비슷하고 밤도 먹고 어? 사우나도 같이 가고! 왜? 다 했어 엄마! 어. 조용한 관중 저는 어, 타고가 진짜 빠르거든요? 네, 일을 열심히 할수고사다가 엄청 빠르고 또 사진을 잘 찍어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 던지고 제 행복을 찾았더랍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순정남 스태프 외낭한 사람들이지 외낭한 어떻게 했지? 얼떨결에 국도로. 어, 네네, 국무것저 보면, 미군남이라고 굳이 적혀있는 건가? 제 저도 결혼 안한 거는 자랑은 아니데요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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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너무 열심히 놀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것 같습니다. <laughs> 신 스틸러 복지사. 저 잘하는 거 있어요. 정당하게 받는 거. 애교. 막 나가는 막내. 보여? 오. 오 지옥에서 온 간호사. 코로나 감사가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. 다들 눈을 골고루 보세요 정말 항상 아프게 찌르시는 그런 장기를 지금. 실제 검사를 어떻게 시행하는지 가서 이제 포옹 <laughs> 진격에 넘어서 지금 이제, 이제, 이제 완전히 채취가 됐다시피 우 남한 국민들이 이거 검사 컨디션이 안 좋다 그러면 항상 선별 진료도 보셔서 진료 한번 어, 보시고 검사 한번 하시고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잘 보셨나요? 기대 이하의 오디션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엄청나게 큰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이벤트 참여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첫째, 울산 남구 고래방송국 TV를 구독해주세요. 둘째, 공개 모집 오디션 영상 댓글로 우승자를 투표해주세요. 셋째, 네이버 폼에 참여 정보를 입력하세요. 네이버 폼 링크는 아래 영상 더보기란에 있습니다. 추첨을 통해 260명에게 선물을 쏩니다. 고래방송 T 구독과 좋아요.